안녕하세요. 스티맥입니다. 길 예르모 델 토로 감독의 영화를 거진 다 좋아합니다. 특히 헬보이 시리즈나 퍼시픽 림은 정말 몇 번이고 다시 봐도 좋은 영화입니다. 그리고 델토로 감독이 아닌 리부트 헬보이가 나왔습니다. 대신 이번에는 원작자의 적극적인 참여로 리부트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한국판 포스터는 구린 디자인으로 제법 인상적이었는데요. 영화도 포스터 따라가나 봅니다. 일단 요약 들어갑니다. 세계 2차 대전으로 어지럽던 시기, 나치 독일은 전황을 뒤집기 위해 라스푸틴을 불러 어둠의 의식으로 악마를 소환하기 시작합니다.
And this thing you worried about, did it show up?
하지만 연합군에게 제압당하고 악마는 헬보이란 별명으로 거두어집니다. 그리고 수년 후
You did.
헬보이는 괴물을 잡는 특수수사대원이 되어
Everything is, and yet you me in.
영국에서 일어난 거인들의 사건에 가담하고 그 속에 숨겨진 진실과 더 큰 위협을 알게 되는데요.
Hello, son. Made me a weapon.
Where's my violin?
중세시대에 아서의 검에 의해 목이 잘렸던
Out there, there's a fifth
불로불사 역병마녀 니무에를 부활시키려 한다는 것,
on London and the world.
그리고 헬보이가 세계 멸망의 중요한 열쇠라는 것, 헬보이가 구해준 여자애인 영매사 앨리스와 슬픈 과거를 가진 다이미오와 함께
Why do you fight for those who hate and fear you?
니무에를 처치하고 세상을 구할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니무에의 동족을 해치지 말라는 말과 인간계에서 핍박받는 헬보이의 마음이 맞물려 헬보이는 누구 편에 서야 할지 고민하기 시작하는데요.
Okay. I don't think see the prophecy more relatable.
과연 헬보이의 비밀은 무엇이며 인간 세상을 구할 수 있을까요? 원작자 감수의 제법 고어한 액션 영화 헬보이입니다.
Yeah, okay, come on. Let's get your game face on.
잠깐, 여기서부터 스포일러예요. 니무에를 죽일 수 있는 검은 아서왕의 엑스칼리버인데요. 헬보이는 사실 아서왕의 최후의 핏줄이자 악마와 인간의 교배종으로서 반인반마의 왕족 후계자였던 겁니다. 그래서 선택받은 검인 엑스칼리버를 들어 세상을 멸망시킬 운명이었기 때문에 헬보이는 인간들에게 목숨을 위협받는 거죠. 괴물로서 괴물을 죽이는 게 탐탁지 않았지만 엑스칼리버를 들어 지하의 악마들을 지상에 소환해 세계 멸망이 시작되자마자 그의 양부인 블룸 박사는 영매를 통해 헬보이를 다독이며 인간성에 대해 당부합니다. 결국 헬보이는 니무에의 목을 쳐 지옥불에 던지고 엑스칼리버를 도로 바닥에 꽂게 되는데 지상으로 나왔던 악마들이 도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상은 구해졌으며 헬보이, 영매 앨리스, 맹수인간 다이묘 셋이 여느 때처럼 특수수사대 활동을 하는 것으로 영화가 끝이 납니다. 2시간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빠른 템포로 이어지는 텐션감이 좋아서
Made me a weapon.
Where's my violin?
2시간짜리 영화 같지 않습니다. 게다가 하드코어한 연출들을 많이 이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박살나는 광경을 볼 수 있었네요.
Listen up, ladies and gentlemen. Out there, there's a 5th century sorceress.
하지만 극중 캐릭터들의 행동이나 성격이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I want to bring down the curtain on London and the world.
뿐만 아니라 헬보이가 별로 매력적이지 않아요. 여기저기 사건이 터져나오고 헬보이는 그 사건에 끌려다닐 뿐이에요. 시시한 농담 따먹기 말고는 그다지 표현되는 바가 없어요. 길예르모 델 토로 감독 특유의 그로테스크한 연출과 디자인, 그리고 제법 어두운 과거와 분위기, 시니컬한 캐릭터가 좋았는데요. 원작자의 감수가 들어간 것 치고는 구성이 정신사납고 배경이나 설정이 밝으면서 캐릭터가 너무 평면적이에요.
Okay, I'd appreciate probably some more relatable stuff.
그 바람에 기존에 좋아했었던 헬보이의 매력이 반감됐어요. 이 영화의 점수를 매기자면 시원시원하게 팔다리 날아가고 머리가 터지고 역겨운 연출이 나오는 리메이크된 액션뿐인 영화를 보고 싶을 때 그때 보면 시간 때우기 정도는 될 영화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